그런데 이런 합의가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부득이 법원에다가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제기하게 됩니다. 이 소송 제기는 보통 이제 분할을 청구하는 지분권자가 나머지 공유 지분권자 전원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효현 대표 변호사 김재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골치 아픈 부동산 공유관계를 어떻게 해소하는지 그 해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공유관계란 무엇인지부터 한번 알아보죠. 하나의 부동산을 여기 여러 명이 이제 지분을 가지면서 공동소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을 공유관계라 합니다. 각자가 그 중에 가진 지분, 그 지분을 이제 공유지분이라고 하지요. 자, 이 등기부를 보면 하나의 부동산에 여러 명의 공유자들이 각자 이분의 일, 뭐 삼분의 일, 뭐 십분의 일 이렇게 지분을 가지는 것으로 이제 기재되어 있는데, 이런 경우가 이제 등기부상 보는 그런 공유관계에 해당됩니다. 그럼 이런 공유관계는 왜 생길까요? 보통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그 재산을 여러 명의 자식들이 각자 상속 지분별로 이렇게 상속을 받는 경우가 많죠. 요즘 또 뭐 아파트를 보통 부부 공동명의로 해두는 경우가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또 종중이라고 들어보셨죠? 이 종중 재산을 또 함부로 처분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종중원들 여러 명 이름으로 해두거나 부동산 공동 투자를 하거나 동업을 위해서 부동산을 투자자 내지 동업자들 공동명의로 해두기도 하지요. 특히 기획부동산들이 큰 땅을 사가지고 잘게 이렇게 쪼개서 파는 이런 경우 하나의 부동산에 공유자가 수백 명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런 공유관계가 되면 공유자 간 권리 행사가 상당히 어렵게 됩니다. 내 지분만 따로 이제 처분할 수는 있지만 이 지분만 매매해서는 제값 받기 어렵겠죠. 그래서 전체 부동산을 처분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지분권자 이 전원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그게 동의받기 어렵죠. 특히 또 공유자 중에 일부가 아주 오래전에 사망했거나 해외에 거주해서 연락조차 잘 안 된다. 이러면 이제 관리하거나 처분하는데 또 상당히 큰 어려움이 따릅니다. 또 이제 공유부동산은 지분권자가 마음대로 관리하지도 못합니다. 지분 과반수, 그리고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사람만이 이제 임대 등 관리를 할 수 있고, 과반이 안 되는 사람은 지분에 따른 수익을 받고 이제 비용만 이제 부담할 뿐입니다. 실제 제가 공유물 분할 소송을 수행하거나 상담하는 과정에서 일부 공유자의 이제 비협조로 뭐 처분이나 개발을 하지 못해서 속상해하는 경우도 봤고, 또 일부 공유자가 전체 부동산을 마음대로 사용하는 바람에 이 다툼이 생긴 경우, 이런 분쟁을 많이 목격했습니다. 이처럼 공유관계는 서로 이제 얽혀 있기 때문에 공유자 전원의 의견이 통일되지 않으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해서 아주 골치 아픈 사례들이 많게 됩니다. 이렇게 공유자 간에 합의해서 해결하면 좋은데, 또 대부분의 경우 공유자 중 딱 일부가 고집을 부리기 때문에 합의가 이제 무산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골치 아픈 부동산 공유관계를 해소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공유물 분할 소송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공유자 간의 다툼이 있는 지긋지긋하고 골치 아픈 이런 공유관계도 시간이 좀 걸리지만 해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법원에다가 공유물분할 소송을 제기해서 판결을 받아서 분할하는 것입니다. 민법은 공유 지분권자는 누구나 자유롭게 공유물을 분할해 달라고 다른 공유자에게 청구할 수 있다고 해서 공유물분할 청구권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공유물분할 청구의 자유가 있는 거죠. 다만 오 년 내에 서로 이제 분할을 금지하는 특약을 할 수도 있지만 실무상 그런 금지 특약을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제 공유물분할소송 어떻게 진행될까요? 먼저 공유물 분할을 원하는 공유자는 다른 공유자 전원을 상대로 먼저 이제 분할 협의를 해보겠죠. 근데 서로 원만히 협의해서 합의가 되면 그에 따라 분할하면 됩니다. 보통 이제 분할 측량을 해서 땅을 나눠 가지거나 부동산이 여러 개면 몇 개씩 서로 나눠 가지거나 지분권자가 다른 지분권자의 지분을 돈으로 사서 이 하나로 합치거나 또 전체를 팔아 가지고 돈으로 나눠 가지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보통 해결하죠. 그런데 이런 합의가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부득이 법원에다가 공유물분할 청구 소송을 제기하게 됩니다. 이 소송 제기는 보통 이제 분할을 청구하는 지분권자가 나머지 공유 지분권자 전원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야 합니다. 이 소송에서 그러면 공유물 분할은 현물분할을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법원이 공유자에게 위치와 면적을 딱 정해서 땅을 나눠 가져라 하는 이 현물분할 판결을 하는 것이 이제 원칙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가액분할, 경매에 붙여가지고 대금으로 나눠 가져라 하는 경매분할 판결을 내는 게 또 일반적입니다. 왜냐하면 이 분할해야 될 땅, 땅이 생긴 모양이 있죠. 이 모양이나 입지 조건, 이 도로에 땅 모양이 어느 정도 접해 있는지 여러 가지 이런 사정들이 다르다 보니까 공유자 간에 현물분할을 하는 협의가 되기 어렵습니다. 서로 입지가 좋은 땅을 자기가 차지하려고 이렇게 싸우기 때문입니다. 제가 현재 진행하는 공유물분할 사건 하나의 경우에 그 상대방은 입구 쪽에 좋은 위치에 있는 땅을 자기한테 분할해 달라고 처음에 청구를 하다가 아, 우리 쪽에서 그러면 그렇게 해줄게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또 태도를 바꿔서 가운데 있는 어떤 땅 부분을 자기가 달라고 합니다. 이게 꼭 무슨 감정적으로 방해하려는 그런 의도인 것 같습니다. 이처럼 현물분할은 서로의 어떤 여러 가지 이해관계나 감정관계까지 이렇게 작용하기 때문에 참 현물분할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런 공유물분할 청구 소송에 다들 뭐 소송 비용이나 기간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여기서 이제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릴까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경매분할 판결로 가게 되면 일 심에 한 오, 육 개월 정도 걸리고 판결 후에 경매 신청해서 또 배당까지 받는데 한 팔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 걸립니다. 다음으로 현물분할로 가게 되면 분할 부분에 대해서 현장 검증도 해야 되고 측량 감정도 해야 되기 때문에 측량 비용도 별도로 들고 소송 기간도 일, 이 개월 더 걸리기 때문에 한 칠, 팔 개월, 한 십 개월 정도까지도 걸립니다. 자, 이런 공유물 분할 소송에서 현물분할 방법으로 부동산을 현실적으로 분할해서 가지는 방법 외에도 가격 보상에 의한 분할 방법, 가격 배상에 의한 분할 방법도 있다는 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경매분할 판결에 따른 경매 절차에서는 공유자에게 우선 매수할 권리가 인정되지 않다 보니까 제삼자가 낙찰받아 가버릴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공유재산이 만약에 가족 어떤 상속재산이다, 종중재산이다 이러면 꼭 지켜야 되겠죠. 그런데 이런 경우에 제삼자한테 이제 소유권이 넘어가 버리면 낭패니까 판례는 팔십 퍼센트 이상 지분을 가진 자는 이십 퍼센트 이내 지분을 가진 자를 상대로 법원 감정 가격으로 매수할 수 있는 가격 보상에 의한 분할, 이러한 제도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가격 배상에 의한 분할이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이 점에 대해서는 뒤에서 별도의 항목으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공유물 분할 소송은 다른 소송에 비해서 이제 좀 특색이 있습니다. 그 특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공유물 분할 소송이라는 것은 서로 얽힌 공유관계를 이렇게 해소하는 소송이기 때문에 판결을 할 때 승자도 패자도 없다고 봅니다. 서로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차원이기 때문에. 그래서 변호사 수임료 등 소송 비용은 각자 부담으로 이제 판결합니다. 보통 소송은 소송 비용은 피고의 부담을 한다. 그래서 상대방한테 부담시키는데 이것은 각자 부담을 한다. 그리고 어느 일방이 원고가 되어서 판결을 받았다 해도 그 판결에 따른 분할 청구나 뭐 경매, 이 청구는 피고의 상대방도 할 수 있는 점이 다른 소송과 다른 특색입니다. 네, 이상 골치 아픈 공유관계를 해소하는 방법으로 공유물 분할 소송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공유자는 누구든지 언제든지 아주 자유롭게 공유물 분할 소송을 제기해서 해소할 수 있습니다. 다만 현물 분할을 할 것이냐, 경매 분할을 할 것이냐, 가격 배상에 의한 분할을 할 것이냐, 이거는 각자의 사정에 따라 이제 선택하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